권상우, 성동일, 이광수, 대한민국 최강의 코믹 트리플 콤비가 극장가를 찾아옵니다. 이보다 더 유쾌할 수 없었던 영화 탐정 리턴즈 제작보고회 현장 지금 공개합니다.
탐정 사무실을 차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현실적인 문제들과 부딪혀요.
부딪히게 되죠.
1편보다는 훨씬 더 심도 있는 사건을 맞이하게 되고 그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도 더 흥미진진하고 웃음 포인트도 분명히 많고 저도 기대가 되는 영화입니다.
저는 캐릭터가 안 바뀌어요. 예. 완태처럼 똑같이 노태수 역할을 했고요.
그렇습니다. 예고보다 본편이 더 재밌다는 영화 탐정 리턴즈는 2015년 개봉돼 흥행에 성공한 탐정 더 비기닝의 후속작으로 권상우, 성동일 기존 배우진의 아시아 프린스 이광수가 합류하며 막강 트리플 콤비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는데요. 실제로 세 사람의 호흡도 남달랐다고 합니다.
여치까지 책임을 지셔야 되는데 어떠셨나요?
뭐 고아원 원장님 된 느낌이었어요. 애들 챙기느라고. 예. 너무 너무 좋았어요. 상우 같은 경우는 원체 빠르니까 감이 잘 찾아 먹고, 광수는 의외로 어리버리하면서 더 잘 찾아 먹고. 그래서 현장이 작품적인 이야기보다는 빨리 끝내고 술 한잔 하자 쪽이어서
광수를 처음 봤는데도 되게 친한 사람 같고 뭐 어색한 순간이 없었죠. 처음부터 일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같이 재밌게 놀았다 뭐 그런 느낌?
사랑합니다, 고객님. 앞으로도 자주 이용 부탁드립니다.
또 이광수는 이번 영화를 위해 파격 장발에 도전했는데요. 바로 이분을 따라한 스타일링이라고 합니다. 들어보시죠.
감독님이 월드 워 Z의 브래드 피트 사진 머리 똑같아요.
예.
네, 브래드 피트와 아시아 프린스 바로 비교 들어갈게요. 헤어스타일은 정말 닮은 것 같죠?
저 머리를 하고 처음에 감독님을 만났을 때도 감독님도 되게 놀라시는 눈치셨어요.
촬영장에 사복 입고 그 의자 앉아 있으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 키 큰 여자가 있는 줄 알고 <laughs>
배우들의 웃음 폭탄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영화 홍보를 위해서라면 이 한 몸 제대로 희생한다.
결국엔 제일 열심히 하고 가니까 너무 부담스럽네.
자, 그렇다면 권상우의 선택은요? 포토타임마저 웃음바다로 만든 배우들, 영화에 대한 자신감도 대단했는데요.
원래 탐정이 있었던 작품이라 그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는데 참 개인적으로는 웃음적으로는 이번 영화에서 자신이 있습니다. 저도 사실 웃음을 되게 잘 참는 편인데 저도 현장에서 촬영하면서 워낙 많이 웃었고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영화.
네. 모습을 보이지만.
저희는 웃다가 정말 소름이 끼쳐 닭살이 돋아서 대패질을 할 정도로.
더욱 화끈하고 커진 유머 스케일로 극장가를 웃음바다로 물들일 영화 탐정 리턴즈, 다음 달 13일 극장에서 만나요.